감사합니다. 실전사주풀이 팔자의 핵심을 읽어보는 시간입니다. 우선 명의 금명입니다. 기사년 신미월 병자일 을미시. 이 시간에 다룰 내용은 이 명조의 재성 상태, 이 주인공의 팔자의 재성의 상태를 추리해 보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뭐 아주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재복이 있냐 없냐, 또 재복의 상태가 어떠하냐, 뭐 이런 걸 이제 조금 세밀하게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뭐 세밀하게 따져본다고 따져지는 것은 아니지만은도 이 표면적으로 드러나 있는 상태를 우선 보고 그 다음에 또 세밀한 부분을 좀 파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선 병화가 미월에 4년에 미월에 미날에 을목까지 투관한 상태면은 병화의 주인공은 상당히 그 어떤 존재감, 그러니까 그 스스로의 어떤 독립성, 자립성, 그 밝기를 어떤 드러낼 수 있는 그런 어떤 충분한 어떤 존재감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신약이나 이런 명조가 절대 아닙니다. 의외로 신강한 사주입니다. 그래서 그렇다라면은 제가 뭐 아무리 강해도 얼마든지 수용할 수 있는 흡인력은 기본적으로는 가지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근데 이제 표면적으로 드러난 상태를 보면은 나 자신인 체도 신강하고 재도 보니까 상관생재, 상관생재, 어떤 상관생재의 조력을 받는 그런 모양이니까 재도 입지가 살아있네요. 그렇다면은 표면적인 관계로 보면은 그 숫자상으로, 오행의 숫자상으로는 뭐 신강, 재강 이렇게 될 수가 있겠네요. 표면적으로 이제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형충회합, 뭐 신살 이런 걸로 이제 접근해 보면은 제가 첩신에 있으면서 이렇게 쟤는 내가 바로 끌어와서 합을 했는데 결과는 또 보니까 제의 자리와 나의 자리가 약간 우리가 뭐 또 상충이 되어 있네요. 내가 얘기하는 상충은 지지충이라는 뜻이 아니라 본기의 충입니다. 우리가 흔히 자미 원진이라고 뭐 무조건 그냥 치부해버리죠. 자미 원진 원진 하는데 그 제 어떤 통변 방식, 감명 방식은 신살은 최대한 배제합니다. 신살은 그저 어떤 유효적절하게 양념으로나 아주 미미하게 가끔 사용하지만은도 신살을 우선시하지 절대 하지 않는다. 그 오행 본기를 중요시한다. 자수는 계수죠. 미토는 기토입니다. 이게 충입니다. 암충. 우리가 직접적인 지지 육충 중에는 해당이 되지 않지만은도 실제 자와 미는 계수와 기토의 충입니다. 그래서 자수가 기토를 꺼리는 겁니다. 여기 답이 나와 있는데 뭐 원진을 달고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핑계 대봐야 그 미신 냄새만 펄펄 납니다. 그래서 제 어떤 명리 학습 방식이나 또 공부 방식이나 또 통변 방법은 음양 오행과 육친을 십신이라고 하죠. 십신의 어떤 조화 관계, 상호작용 관계, 거기다가 조후 정도만 곁들이면 명리 공부는 충분합니다. 사주 통변은 충분하니까 수많은 신살들 갖다 들먹여 가지고 괜히 우리 어떤 순수한 명리가들의 어떤 그런 얼굴에 좀 뭔가 민망함을 그렇게 뭔가 드리우게 하는 것은 좋지 않다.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자, 어찌됐든 이 명조의 재성의 상태를 논하는 중인데 표면적으로 드러난 것은 일간이 신강하고 미중의 정을기 있지, 사화 있지, 미중의 정을기 있지, 을목 인성까지 두고 앉았으니까 신강한 상태에서 재성 역시도 상관생재, 상관생재, 지에서 간에서 뭐 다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밸런스가 맞아 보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것은 드러나 보여지는 모습이고, 실체를 확인해 보려면은 항상 월지의 어떤 그 절후, 절기, 뭔가 장간의 심천, 한마디로 초기, 중기, 정기 이런 걸 꼭 따져봐야 됩니다. 굳이 적어놓지 않아도 사주를 작성하는 순간 월지의 절입 이후 초기냐 중기냐 정기냐를 이미 머릿속에 담아놓고 그것을 응용하여 통변하는 것이 그것이 바로 현명한 방법입니다. 요 경우는 초기생입니다. 미토니까 진술충미는 9일 3시간까지가 초기죠. 이제 한 7일 정도 만에 태어난 사람이기 때문에 정화가 사령신입니다. 그러면 병화 입장에서 한마디로 월지에 실제 사령신은 정화, 겁재를 놓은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거기까지는 그렇다고 쳐도 그렇게 되는 순간 재가 정재, 재성이 위태로워지는 겁니다. 왜냐하면 재성이 직접 재성 입장에서는 편관 위에 앉아 있는 거고, 원래 또 편관은 재성을 또 겁재는 미중의 정화, 겁재는 재성을 강탈해버리는, 파괴시키는 그런 어떤 존재감을 가졌다. 월지 미중의 정화 사령이라면 시지 미중에도 정화가 사령한다는 겁니다. 그런 정도는 뭔가 암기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표면적으로는 재성이 상관생재 조력을 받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체 내용은 미중의 정화가 사령해서 그래서 신금이 약하게 되어 있는 현상이다라는 것을 유추할 줄 알아야 된다. 이 말씀을 꼭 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좀 더 이제 세밀하게 접근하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지 자수가 상당히 이런 경우에는 이제 조후적인 역할로도 좋고 또 유용하게 쓰이는 경우입니다. 정관이라서가 아니라 정화, 이 미중의 정화가 사령인데 요것을 자중의 임계수가 요것을 합해서 기반시키거나 아니면은 계수로 입장에서는 계정충을 해서 그걸 어떤 미중의 정화를 요거 뭔가 좀 제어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 대단히 자수가 요 상황에서는 그런 부분적인 역할로도 기쁠 희자 희신이 됩니다. 그러나 전체적인 상황, 재를 떠나서 전체적인 상황에서도 여기 있는 자수는 정관이라서가 아니라 조후적인 밸런스에 일조를 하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떤 소중한 어떤 육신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 명조의 주인공이 원래 뭐 재성이 있고 없고 떠나서 병화가 춘하절에 태어나면은 특별한 경우가 아닌 이상은 상당히 어떤 대인관계라든가 또 사교적인 측면에서라든가 타인한테 어필되는 그런 어떤 아우라가 되게 있습니다. 다른 일간에 비해 좋은 편입니다.
그래서 이 주인공도 어떤 외모나 스타일이나 어떤 매너나 이런 것들이 좀 대체로 남성이면서도 여성적인 그런 좀 깔끔함, 어떤 그런 좀 이미지, 또 호감형의 그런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분이라서 언제든지 연애는 할 수 있으나, 그러나 지금 나이가 결혼 어떤 나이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뭔가 배우자감을 확정짓지 못한 그런 케이스입니다. 그 이유는 왜? 원인을 우리가 논리적으로 찾아야지 그냥 추상적으로 병신 합했는데 성재가 툭 앉아서 합을 해서 좋았는데 지지 자미 원진이 껴서 그렇다, 이런 식으로 그 대단한 신살 타령만 하면은 안 된다라는 것을 현실적으로 증명해야 됩니다. 그것은 음양과 오행의 상호 조화 관계를 살펴야지, 단순하게 뭐 원자미 원진이 있어 그래, 뭐 충이 있어 그래, 뭐 또 이렇게 바로바로 단편적인 외형적인 어떤 그런 형태만 가지고 감명을 하다 보면은 대개는 그런 영향이 그대로 어떤 연결이 되지만은도 또 특별한 경우는 열중 한둘은 전혀 전혀 의외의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근본 음양과 오행의 어떤 근본 논리, 그 다음에 우리가 어차피 운명학이 계절학이다, 자연과학이다 하니까 자연 어떤적인 현상을 잘 살펴서 거기다가 포괄적인 방법으로 보면 음양의 밸런스는 어떤 조후의 밸런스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같이 복합 추리 응용해서 어떤 운명의 감명에 임하는 것이 정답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이 명조의 주인공에 대해서 재성의 상태를 좀 더 명리적이고 논리적인 그런 방법으로 한번 들여다본 그런 케이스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